끝나면 부서라. 아, 나 가만히 있을란다. 야, 잘 되고 있냐? 잘 되고 있지? 아, 뭐야. 아, 나 누워있을 거임. 야, 여기 개꿀인 게 여기 연못 바로 옆에 어인 집이 있어가지고 얘네들이 모기를 알아서 다 잡아줘요. 이거 물풍선 쌉 가능임, 물풍선 양산 쌉 가능임 이거. 아, 이 개꿀이죠. 여러분들 워트 할 때 연못 옆에 어인 다 하나 놔두세요. 이거 다 물풍선임. 이제 본거에는 좀 조져볼까요? 근위병 어인이 딱 6마리니까. 야, 너 나와봐. 근위병. 근위병. 일반 어인 데리고 올 생각 없었는데. 자자자, 쌉니다. 싸요 투구가. 됐죠? 회복 아이템. 아, 뭐다. 갑옷 다 버려. 어차피 내가 싸울 거 아님. 다자녀인가 이거? 다자녀 같은데? 야, 다자녀네? 너네 이거 잡을 수 있겠냐? 오케이. 다자녀 좀 쫀이는데요? 오케이, 들어와. 어디 있어? 너가 우두머리야? 그렇지. 야, 조져버려. 아, 근데 노래가 또 마음에 안 드네. 노래 또 버그났네 이거. 야, 있어봐봐. 노래만 좀 바꾸고 올게. 아, 요거지, 요거지. 괜찮아요. 얘 잘 버팁니다. 예. 뭐 가만히 있어도 다 잡죠. 이 새끼들은 어떻게 감당할지 나도 모르. 알아서 되겠지. 아직 아무도 안 죽었죠? 뭐, 저 위에 또 있네. 야야야, 얘들아, 개나리 친다. 와, 딸. 믹서기요, 믹서기. 감당 안 돼요? 아이, 괜찮아요. 어차피 내가 싸울 거 아니. 아, 뭐냐, 야, 알아서, 야, 끝나면 부서라. 아, 나 가만히 있을란다. 야, 잘 되고 있냐? 잘 되고 있지? 아, 뭐야. 아, 나 누워있을 거임. 아. 야, 잘 잡는데? 뭐야, 다사녀를 그냥 이렇게 후드려 팬다고? 어이씨. 겁나 잘 잡는데요? 야, 이거 히트인데요? 내가 근위병 6마리밖에 안 데려왔거든? 야, 저 위에 하나 더 있거든? 요건 못 잡을 것 같은데요? 아, 얘네 어디로 흩어진겨? 넌 내가 직접 상대한다. 참고로 워트는 저 소리 지르는 걸 무기 안 떨굽니다.
아, 응, 쉴드. 무기 안 떨고. 무기 안 떨고. 오케이. 아, 큰일 났다. 내가 죽이면 이거 나한테 오는데. 아유, 아이고, 아이고. 잘 몰라. 아, 미친 노가봇이었네. 쉴드! 오케이. 맞아도 안 아프죠? 에, 또 왔다, 또 왔다. 뭐야, 가네. 딴 애한테 가네요. 그냥 씨, 근위병 몇 마리 데리고 왔다고 다 자녀 그냥 쓸어버림. 어? 야, 이래도 워트를 안 한다고? 옛날 워트에 좀 거지 같은 게, 얘 퇴근하는 거 있죠? 이거 화면 내에 없으면 퇴근을 안 해요. 그 자리에 가만히 있어요. 그래서 그 집이 빈집이 돼버림. 얘네들 집까지 데려다 주거나 아니면 퇴근하는 거 그냥 천천히 따라가야 됨. 그게 좀 거지 같았어요, 옛날에. 근데 그게 지금 고쳐졌다. 그래서 냅두면 그냥 알아서 집으로 순간이동 하거든요. <laughs> 여자친구. 야, 너네 할 거 없으면 <clears throat> 아우. 야, 너네 할 거 없으면 이거나 좀 까줘. 이거 까줘. 이거 까줘. 오케이. 다 까. 다 까나. 오케이. 씨앗 나왔죠. 아보카도 씨앗. 이거 아보카도 씨앗으로 심은 거는 안 시들어요. 이렇게 시드는데 원래는. 이 씨앗으로 심은 건 절대 시들지가 않는다. 무제한인 거죠. 개꿀입니다. 자가복제 되는 걸로 모자라. 복제된 건 또 영구임. 이거는 왜 너프를 안 할까요? 진짜 진지하게 이건 왜 너프 안 하냐. 비료 주는 게 귀찮다. 원래 심은 거 그냥 싹 다 삽으로 파버리고 이거 새거 심으면 돼. 야, 이거 여기다 하나 심어놔. <laughs> 하나 심어놔. 알아서 싸우겠지? 자, 이거는 그냥 쉴드로 커버하면 되겠죠? 아, 좋아요. 여기 12 낚아이네, 근데. 야, 쉴드로 캐. 아, 안 괜찮아. 아, 이거 써. 오케이. 짤짤이 체력 하나도 안 까였죠? 회복 아이템 따윈 챙기지 않습니다. 물풍선. 이게 회복 아이템임. <laughs> 물풍선이 회복 아이템. 뭐야. 야, 너네 아직도 있었어? 아, 얘네 지상은 씨, 다 런쳐버리더니 동굴은 또 있네. 너네 뭐 어떡할까? 고용 한번 할까? 아, 한 분대만 가져갑시다. 아, 데려갑시다. 아, 딱 1분대만. 오케이. 한 분대만 딱 데려가자고. 해. 갈 곳이 없어서, 아, 내가 강제로 뽑아서 얘네 집이 없어서 그런가. 이거 너무 많이 데리고 가면 악몽 돼지가 기둥을 부수기도 전에 얘네들이 다 죽여버림. 아, 광부 모자라도 만들 걸 그랬나? 어차피 씨 동굴에서 우산 쓸 일이 없잖아. 광부 모자라도 만들걸. 아이씨! 안녕하세요.
아, 이건 안 캐주네. 아니, 그거를 왜 캐? 내가 이거 캐라고 했지 그거 캐라고 했어? 이건 안 캐주네요. 아, 일단 저거 공포석은 아니고 대리석만 좀 깨주나 했는데 또 아니네. 아, 나 정신력 좀 깎아야 돼. 잠깐만. 네, 정신력 깎기 참 쉽죠? 아저씨, 제가 왔습니다. 깡! 기생충 입구 컷! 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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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. 한 마리 컷! 뭐야, 그 와중에 또 어인이 많네요, 저거. 어인 개처 맞는 중. 어인 두드러 맞는 중. 야, 이거 때려. 너 어디 갔다 와? 이 새끼 혼자 베리 먹고 왔는데, 이거? 뭐하는 놈이야, 저거는. 야, 알아서 잡아라잉. 아, 나 모르겠다. 아, 알아서 하겠지, 뭐. 아, 뭐야, 야, 왜 또 데미지 20이냐? 야, 버그인 거 같은데? 이거 내가 널백해서가 아니라 그냥 버그인 거 같음. 아니, 체력은 600인데 왜 데미지 20인겨? 이거 그림자도 20인가? 아, 그림자는 50이야, 멀쩡하게. 근위병만 20임. 아, 쉽다, 쉬워. 아. 여러분들, 저게 파란버섯 하나의 값입니다. <laughs> 어? 만약에 내가 근위병 어인집을 지었다는 전제하에 지금 이 보이죠, 이거? 이게 파란버섯 하나임. 근데 파란버섯 아니어도 돼. 그냥 아무 야채 음식 하나임, 이게 지금. 아, 엄청난 가성비. 야, 근데 이 이상 깔면 좀 곤란한데? 너무 많이 까면 좀 곤란한데? 야, 그리고 왜 이렇게 멀리 왔어? 야, 이렇게 멀리 와도 곤란해요. 이게 3페이지 가면 오히려 좀 곤란해져요. 그렇지, 나한테 와, 차라리. 그렇지, 그렇지. 차라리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. 아, 저 또, 저도 갔다, 저. 그렇지, 그렇지. 우와, 잠깐. 이게 회복 음식이야. 후왕, 그렇지. 한 번 더. 한 번 더. 아니, 여기를, 날 봐. 나를 보세요. 나를 보라고. 나를 보라고. 안 돼. 3패 가면 안 돼. 나를 보라고, 이 멍청한 돼지놈아. 아, 그건 아니지.
그렇지, 그렇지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아이고, 다행히 잘 끌고 와서 부술 수 있는데. 어인 데리고 오면 안 되겠다, 다음부터는. 그냥 잡자야. 아이. 나한테 온다. 야, 망치! 아! 내가 지금 이거 하나 부수다 어떻게 사이트 왕관을 하나 썼다, 이놈아. 이거 부숴달라고. 야, 그냥 잡아. 아이씨, 그냥 잡아. 아, 얘네 왜 이렇게 잘 싸우냐? 아니, 씨, 진짜 혼자 얘네 다 때려잡음. 나 잡을 생각 없어. 나 반 정도만 까려고 했는데 얘 혼자 잡음. 어? 너네 왜 이렇게 성능이 좋은 거니? 아, 결국엔 잡았어. 여러분들 이래도 워트를 안 합니까? 나 죽일 생각 없었는데 얘네들이 죽여버림. 이럴 수가. 이거는 뿌려야 되겠죠. 건설 부족으로 뿌리자. 어디있지? 자, 요거도 복사를 좀 합니다. 갑옷을 만들어서 분해를 해버려요. 완전 예뻐. 이게 예뻐? 다들 못생겼다고 하던데. 이거 모자, 어차피 모자만 쓸 거임. 은둔자, 아, 진짜 말만 들어도 너무 싫다. 은둔자요? 말만 들어도 <laughs> 너무 싫어요. 그거부터 해주자. 얼음 분사기부터 좀 해주자. 자, 분사기 하나 딱 깔아주고요. 농장에만. 아, 집엔 귀찮다. 칙 소리 들리면 미친 듯한 속도로 달려가서 끈다는 마인드. 오케이? 봄거인 부채도 만들자. 혹시 화재가 날 수도 있으니까. 부채. 어느 새? 너가 잡은 새. 자, 은둔자 준비해야 될 거. 과자 틀소라, 판자, 반딧불이, 대리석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개미사자 잡기 전에 이거 준비 조금 하고 있읍시다. 와, 나무가 부족해. 아, 풀도 필요해. 이거 전도체 뭐 여름이라서 없어도 될 것 같긴 한데. 그 다음 요거는 혹시나 해서 많이 가져갑시다. 7개? 오케이. 7개. 자, 우리 항해 세트. 또 뭐 없지? 다 있지? 아, 전도체. 이렇게 항해 세트. 아, 야, 평생 그냥 비 이렇게 와줬으면. 아, 그건 좀 오반가? 여름에 비 오는 걸 바라면 안 됩니다. 맥셀은 줍는 것도 자동임. 이게 우디가 나무를 훨씬 더 잘 캐긴 하는데, 나무를 캘 때는 재밌어요. 근데 나무 캐고 나무 줄 때 이제 현타가 시기용. 야, 그리고 보스 나왔다. 트리카드, 트리카드.
오케이, 자, 나무 더 캐요. 계속 캐. <laughs> 나중엔 진짜 돌 좀 캐야겠다. 부싯돌이 없네요. 천상 구체 떨어진 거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한번 가야 되긴 해. 야, 이제 내일 여름이잖아요. 근데 아마 오아시스가 바로 생기진 않을 거예요. 지금 비가 와가지고 땅이 말라야 되거든요. 운둔자 준비를 좀만 더 하자. 나비를 잡을까? 우와! 자, 얘 굶어 죽지 않게 관리 잘해야 됨. 어야, 나비 많네요, 여기. 나중에 나비 잡으다 보면 정말 귀찮거든요. 솔직히 지금도 귀찮아요. 오케이, 고! 지금 땅이 안 마른 것 같은데, 아, 마른 것 같네요. 땅이 마른 것 같음. 자, 나랑 같이 개미 싸자 잡으러 갈 사람. 왜, 너 왜 안 돼? 왜? 왜? 그렇지. 집에요? 예, 없어요. 좀 분사기 안 씁니다. <laughs> 분사기 따위 쓰지 않는 사람. 인간 분사기가 되거든요. 인간, 소리 들리자마자 미친듯이 달려가야 돼. 자, 투구 없는 사람 좀 쓰고, 오케이. Butterfly! 아, 저기 있다. 아, 감사합니다. 놓칠 뻔했네요. 오케이, 나비 10마리 딱 모았어요. 선인장 꽃! 그래, 이것도 얻어야 돼. 까먹을 뻔. 나왔다. <laughs> 나비는 안 들어감. 나와주세요. 설마 또 바로 왕관이 나오나? 그러지 않고. 이런 도굴품이 지금 필요가 없어요. 어인왕이래. 돼지왕이랑 거래를 못하기 때문에. 아, 살아있어요? 아, 야, 살아있어도 넣을 수 있지. 아, 살아있으면 넣는 건 좀 그런가? 어? 어. 아, 한번 왕관 노려봐? 아니, 하지마. 아이, 뭔 왕관이요. 그러게요. 진짜 바로 뜸. 개꿀. 사막고글. 자, 개미사자를 한번 좀 찾아볼까요? 사막이 좁아가지고 금방 뭐, 바로 위에 있네. 우리 어인들이 얼마나 잘 싸우는지 옆에서 구경이나 좀 해볼까? 화내지 마. 아, 야, 알아서 잡아라. 나한테 가시 날릴 수도 있어요, 근데. 아, 얘네들이 저 모래한테 어그로가 끌리네.
아, 봐봐, 봐봐. 모래한테 어그로가 끌려서 안 되겠다, 이거. 모래 때리지 말고, 아, 내가 솔선수범 보여줄게. 이렇게 하는 거야, 이렇게. 오케이? 요런 식으로, 아, 모래 때리지 말고. 요런 식으로, 오케이? 오케이? 밀지 마! 이거 좀 안 좋네요. 좀 모래한테 어그로가 끌려가지고. 오케이, 컷. 이제 은둔자를 준비를 좀 하로 가볼, 야, 온 김에 돌이나 좀 캘까? 야, 잠깐만. 아까 분명 100초 남은 애 있었거든. 어디 있냐? 아, 여기 있다. 오케이, 시간 연장. 연장했어요. 온 김에 여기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여기 돌도 좀 캐주면서. 자, 운석이 떨어진 흔적이 보이죠? 그래서 천상의 구체가 떨어졌는지 확인해야 돼. 캐! 이거 버리고. 탄탄탄탄. 집에 돌은 많거든요. 야, 떨어져 있다. 야, 잘 왔죠? 이거, 아, 나 여기 안 왔으면 울 뻔했어. 어? 바로 찾았네. 월석이야. 너 이거 바로 알아보네? 못 알아보는 캐릭터가 좀 있을 텐데. 와우. 월석도 어차피 필요하니까 월석 몇 개 필요하지? 10개? 오케이. 야, 저 봐라, 저. 일어나는 거 봐라, 혼자. 좀 건방진 녀석. 개인주의야? 이상한 놈 온다. <laughs> 그냥 조져버리기. 너 뭐야? 너 뭐냐? 얘 우리 어인이 아닌데요? 너 뭐야? 오케이, 내 걸로 만들었습니다. 마인드 컨트롤. 얘 세트 피스로 스폰한 어인인가 본데. 월석해, 얘들아, 월석. 초석 말고 월석. 그렇지. 아, 잘 알아듣네. 아이! 초석 말고 월석. 뭐야? 예, 여기 어인이 있었나봐요. 예. 아, 아닌데, 이건 키다리스의 시체인데. 어인이 있었나 봄. 마인드 컨트롤. 너 내 거야, 이제. 얼음이라서 80초밖에 안. 중다리새? 아, 야, 야, 청소년 키다리새가 이거였어요? 이름이? 나 처음 봤어. 중다리새구나. 잠깐만. 예, 나비가 배가 고픈 것 같아서, 하나, <laughs> 키다리새 알 하나 먹여주고.